사랑과 평화가 함께하는 가톨릭 한마당.
오늘의 복음 말씀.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 김수원 바오로 신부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주님 성탄, 주님 세례 축일, 그리고 가나의 혼인잔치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셔서 당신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음을 보여주는 일련의 사건들이었습니다. 주님 세례 축일에 돌아가신 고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미사를 집전하기 위해서 강론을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을 문득 스쳤다고 합니다. 만일 추기경인 내가 판공성사를 보기 위해서 명동성당에 쭉 늘어선 신자들 사이에 서 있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은 추기경이 다 죄가 없는 줄 아는데 추기경도 고백자들 사이에 껴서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재미난 사실은 예수님께서도 그런 줄 사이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 죄인들처럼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죄인들 사이에 끼어서 세례를 받을 차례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참석해서 그것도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기 위해서 서 계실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자리는 세례자 요한이 한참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사람들이 볼 때 요한이 정말 다가오실 그리스도인가 아닌가를 궁금해할 정도로 세례자 요한에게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으려고 자청해서 받으십니다. 그것을 마태오복음 3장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르단 강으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시자 처음에 요한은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떻게 선생님께서 제게 오십니까? 하며 굳이 사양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고 대답하셨습니다. 그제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자시는 대로 하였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예수님의 표현을 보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들 사이에 끼어서 회개의 세례를 받으시는 이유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이 요한의 세례를 받도록 하셨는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 그 무슨 대단한 일이라도 되는 일이었습니까? 한 신부님께서 첫영체하는 어린이에게 이런 질문을 던진 적이 있었습니다. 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 힘센 장수나 돈 많은 사장님으로 오지 않고 먹여주고 돌보아 주어야 하는 약하고 가난한 어린아이로 오셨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초등학교 3학년 어린아이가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의 처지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 어린아이 대답이 어린아이 대답치고는 너무나도 현명하고 예수님의 마음에 드는 대답이 아니었을까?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 성탄을 지내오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았습니까?
이 어린아이의 대답, 참으로 사제인 저도 많은 위로를 받게 하는 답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천한 구유에 오신 것은 우리의 처지를 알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꼭 가난하게 태어나지 않아도, 꼭 어린아이로 태어나지 않아도 가난한 이들의 상황과 인간의 어려운 조건과 처지들을 충분히 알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연약하게 태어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가난과 나약한 조건을 체험해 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변두리 인생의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자기들과 같은 처지로 오셨다는 사실, 기쁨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변두리 인생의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태어나신 것입니다. 오히려 가난한 이들에게는 방 한 칸이 없어서 구유에서 태어나야 했다는 사실이 자신들보다는 더 가난하게 태어났다는 나셨기에 위안과 기쁨을 더 선사하는 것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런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8장에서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은혜로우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부요하셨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부요하셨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는 말씀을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분은 가난해짐으로써 여러분은 오히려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정말 죄가 없으시면서도 죄인들과 같은 처지에 서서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때에 따라서는 판공성사를 보면서 죄를 씻어야 하는 죄인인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신자들이 고해 줄 서는 걸 남들이 보면 내가 정말 저 사람 이게 미워했는데 그 사람이 내가 이 줄에 서 있는 걸 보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많은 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례를 받고 새로 태어나야만 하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세례 사건은 우리들에게 커다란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으려는 예비 신자들에게는 하나의 표본이 되는 사건이고, 세례를 받은 우리에게는 각자 자기의 세례를 새롭게 기념하고 새로 태어나고자 하는 열망을 던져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례 사건을 가만히 한번 내 개인적인 세례와 비교를 해 보십시오. 우리는 세례를 받을 때 우리의 죄를 씻고 새로 태어난다는 그런 기쁨으로 세례를 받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런 사건으로 세례를 받았지만 예수님의 세례 사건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기 위해서 당신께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수님을 보고 이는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을 몸소 하심으로 해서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구원 사건의 가장 일선에 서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그 모든 일, 우리가 세례를 받고 정말 하나님 마음에 드는 일들을 어떻게 해 나가려고 하는지, 단순히 나의 구원만을 생각하는지, 하나님의 구원 사업에 단 1%라도 무슨 일을 함께 하려고 하는지 묵상해 볼 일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가진 것을 모든 것을 버리시고 우리와 같은 처지로 오셔서 우리와 같은 고난을 겪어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위안을 주시고 희망을 안겨다 주시는 예수님께서 이 미사 중에 성체로 우리와 함께 새로운 사랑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혜를 찾는 이에게.
지혜를 찾은 이는 행복합니다. 슬기를 얻은 이는 행복합니다. 지혜는 은이나 순금으로 얻을 수 있는 이득보다 더 좋은 것을 줍니다. 지혜는 루비보다 값지고 당신이 바라는 모든 것도 지혜에 비할 수 없습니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만수무강이, 왼손에는 부귀영화가 있습니다. 지혜의 길은 즐거움의 길이요 평화로 넘칩니다. 지혜는 그것을 얻은 이에게 생명나무가 됩니다. 지혜를 얻은 이는 누구나 행복합니다.
시카고 지역 가톨릭 한인 공동체 소식과 공지사항을 전해드리는 가톨릭 한마당 게시판입니다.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성모승천 대축일 영세 예비신자 모집 안내입니다. 2016년 8월 15일 성모승천 대축일에 영세를 받게 되는 영세 예비신자 교리교육이 2월 14일부터 시작됩니다. 영세를 권하고 싶은 분이나 이웃들을 초대하시어 6개월의 교리과정을 통하여 함께 주님의 은총 안에서 새 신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과정은 2월 14일 오전 8시 45분에서 10시 30분까지, 수요일 과정은 2월 17일 오후 8시 45분에서 10시 30분까지 시작됩니다. 또한 2월 7일까지는 예비교리반에서 가톨릭 기초과정을 배우게 됩니다. 교리를 새로 배우시기를 원하시는 신자와 배우자가 영세를 받지 않은 교우들의 참여를 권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성당 사무실 847-699-6334 또는 선교분과 773-255-1396입니다. 성김대건 안드레아 성당 예비자 교리반 모집 안내입니다. 예비신자 3명 이상만 되면 4월 첫째 주부터 예비자 교리가 시작됩니다. 일시는 매주일 오전 9시 또는 매주 화요일 오후 8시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성당 사무실 630-250-0576입니다. 가톨릭 성서 모임 창세기 과정 안내입니다. 성서를 읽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나누며 성서와 신앙을 삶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가톨릭 성서 생활운동 모임인 창세기 성서그룹 모임을 모집하고자 합니다. 약 6, 7개월 동안 매주 모임을 갖고 모임 후에는 말씀의 봉사자로 양성되기 위해 연수를 받게 됩니다. 현재 시카고 지역에서 두 차례의 연수가 있었고 성김대건 성당과 성정하상 성당에서 창세기 그룹 과정과 탈출기 그룹 과정이 진행되었습니다. 말씀의 은총을 받기에 척박한 이 지역에서 신자분들의 갈증을 채워줄 좋은 과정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 신청은 성장하상 바오로 성당 사무실 847-699-6334로 하시면 됩니다. 2016년 시카고 지역 이냐시오 1일 피정 안내입니다. 주제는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의 행복으로 일시는 2월 28일 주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고 장소는 로욜라 아카데미 1100 라라미 애비뉴 윌멧 일리노이입니다. 지도는 예수회 임가브리엘 신부님이시고 준비물은 성경, 매일미사책, 성가책, 필기도구이며 자세한 문의는 김루시아 224-363-2516, 한마리아 847-477-6207, 이요한나 847-727-1754입니다.
2016년 발렌타인데이 에미 모임 안내입니다. 아름다웠던 신혼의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중북부 에미에서는 2016년 사랑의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시카고 각 본당의 부부님들을 아래와 같이 아주 특별한 파티에 초대합니다. 일시는 2016년 2월 14일 주일 오후 5시 30분부터 10시까지이며 장소는 차토 리츠 뱅킷 9100 밀워키 애비뉴 나일스 일리노이이고 참가 대상은 시카고 각 본당의 에미 가족 및 관심 가지고 있는 모든 일반 부부입니다. 행사 내용은 저녁 식사 및 부부만을 위한 친교의 시간, 에미 프로그램 일부이고 복장은 정장 혹은 한복으로 자세한 안내는 시카고 각 성당 에미 봉사자에게 하시면 됩니다. 바티칸 소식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17일 로마 유다교 회당 시나고가를 방문해 가톨릭과 유다교가 한 형제임을 재확인하고 유다인들이 이에 환호하는 장면은 두 종교 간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음을 알리는 빅 이벤트나 다름없었습니다. 교황은 이날 30분 가까이 회당을 돌며 유다교 신자들과 악수와 포옹을 한 후 그리스도인은 유다교의 뿌리를 기억하지 않고는 자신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며 신앙 안에서 여러분은 우리의 형님이요 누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인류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는 폭력을 배격하고 평화와 정의를 위해 함께 노력하자고 호소했습니다. 로마 유다인 공동체 루스 듀엘렉 로 의장은 감격 어린 표정으로 우린 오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다고 말했는가 하면 유다인들은 교황 연설이 끝나자 기립박수로 환호했습니다. 교황은 유다교와 가톨릭의 특별한 형제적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선임자들의 발자취를 따라 여기에 왔습니다. 1986년에 요한 바오로 2세 교황, 그리고 6년 전에는 베네딕토 16세 교황께서 이곳을 방문하셨습니다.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은 여러분을 큰 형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하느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교황은 이어 유다인들이 반유다주의로 인해 겪은 차별과 박해를 언급하며 역사의 교훈을 잊지 말자고 호소했습니다. 특히 1943년 로마 거주 유다인들이 나치에 의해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강제 이송된 비극을 떠올렸습니다. 희생자들을 특별히 기억하고 싶습니다. 과거는 현재와 미래의 교훈이 돼야 합니다. 홀로코스트는 인간의 존엄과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는 늘 깨어 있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또 유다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연대를 토대로 피조물 보호에 관한 성경의 메시지를 인류에게 전해야 한다고 새로운 공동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로마 유다교의 리카르도 디 세니 수석 랍비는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은 새로운 세기가 시작됐음을 보여주는 구체적 증거라며 종교적 차이는 폭력을 정당화하는 대신 우정과 협력을 강화시켜준다고 말했습니다.
두 종교는 50여 년간에 걸쳐 진행해온 신학적 대화 결과를 지난해 말 공동 논문으로 발표했을 만큼 거리를 좁혔습니다. 이날 방문은 두 종교의 대화와 화해 여정이 일치와 협력 관계로 들어섰음을 확인시켜줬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지금까지 가톨릭 게시판 시간이었습니다.
그분께로 한 걸음씩 권성일 미카엘이 부릅니다.
우리 모두 어깨에 손을 얹고 그분께로 한 걸음씩 서로 넘어지면 일으켜주고 뒤처지면 끌어줘요. 하나님 나라의 지름길을 우리 모두 다 함께 걸어요. 서두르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외롭고 짜증나고 모든 게 귀찮아질 때 문득 떠오르는 그분의 모습 기꺼이 나를 반겨주네.
카톨릭 교리.
고해성사를 받을 때 준비를 잘 갖추어 성사의 은총을 합당하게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고해성사를 합당하게 받기 위해서 고해자에게 요구되는 5가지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데 성찰, 즉 반성과 통회, 정계, 즉 결심과 고백과 보속 등입니다. 고백 전에 준비해야 할 사항들은 먼저 하느님과 자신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 자신과의 관계를 살피고 하느님과 이웃과 자신에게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왜 잘못했는지 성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죄로 인해서 누추해진 자신과 상처받은 교회와 손상받은 하느님의 영광 때문에 죄를 뉘우치고 아파하는 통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굳은 결심인 정계를 해야 합니다. 진정한 통회는 다시는 하느님을 떠나지 않겠다는 결심을 수반하지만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막연한 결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죄를 용서받겠다는 마음과 더 나아가 생활을 개선해서 신앙생활을 충실히 하겠다는 결의가 있어야 합니다.
죄의 고백과 보속에 대하여 고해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고백은 고해자가 자신이 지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고해 사제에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서 범한 죄를 낱낱이 진술하는 것입니다. 이때 고해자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내보여야 하고 겸손하게 변명이나 제3자를 끌어들이지 말고 자기의 부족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또 장황한 설명을 하지 말고 무슨 죄인지 명료하게 명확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고백해야 합니다. 고백 후에는 고해사제는 사죄경으로 고해자의 죄를 사해줍니다. 고해자는 교회가 제정한 사죄경을 받아야만 죄의 용서를 받을 수 있기에 사제의 사죄경을 듣고 고해소를 나가야 합니다. 고해소를 나온 신자는 사제가 정해주는 보속을 해야 합니다. 비록 사제로서 죄는 용서는 받지만 하느님과 이웃과 자신에게 끼친 손해와 손상은 그대로 남아 있기에 고해자는 보상하겠다는 마음으로 보속을 해야 합니다.
한국 성인들의 생애.
오늘은 성녀 김루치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녀 김루치아는 서울의 비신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신자였던 그를 비신자들은 꼽추 할멈이라고 불렀고 교우들은 꼽추 루치아라고 불렀습니다. 1801년 신유박해 이전에 입교했으나 남편과 가족이 모두 비신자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어 결국 집을 나와 교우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꾸준 일과 병약자들을 돌보는 일에 온갖 정성을 기울여 주위 사람들의 모범이 되었다고 합니다. 김루치아는 장애인이고 무식했지만 신앙에 대한 조리 있는 대답은 상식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양반이 천국이 좁다고 하니 어떻게 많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꼬? 하자 그는 당신의 작은 마음에 10,000권이나 되는 서책을 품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좁다고 생각해 본 일이 있습니까? 라고 조리 있게 되물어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1839년 기해박해가 일어나자 곧 체포되었고 포청에서 70살이라는 나이 때문에 극심한 형벌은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대신 배교를 꾀하는 신문을 많이 받았지만 끝까지 거부했다고 합니다. 성녀 김루치아는 태형 30대를 맞고 쓰러져서 예수 마리아를 부르다가 1839년 9월 어느 날 옥에서 운명해서 드디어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의 집으로 올라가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성녀 김루치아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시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녀 김루치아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시여 이 땅의 모든 장애인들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365일 당신을 축복합니다.
자비. 하느님은 선을 행한 사람에게는 충실하시고 죄인에게는 자비로우십니다.
그분께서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당신의 해가 떠오르게 하신다. 마태오 5장 45절.
지금까지 시카고 지역 4개 한인 성당 제공 가톨릭 한마당이었습니다.